안녕하세요, 시베입니다.
안녕하세요, 타입니다.
오늘은 만화스토리 사를 찍어가려는데요. 어, 제가 지금 먹을 거 초콜릿 한 개, 예, 초콜릿 한 개를 얻었습니다. 먹어. 맛있구만. 뚠, 뚠, 뚠.
내 거 화질이 약간 좀 안 좋다.
여기 치료 어둠. 뚠뚠뚠뚠뚠뚠뚠뚠뚠. 밝군. 그쵸? 자, 먹어볼까? 맛있어. 체력이 회복되었어. 여긴 어디지? 나 말해야지 뭐.
어, 여긴 어디야?
응, 대체 여긴 어디야? 음식이나 더 먹자고.
그래.
후루루루루루. 맛있군.
음, 맛있군. 음.
뚠뚠.
어디, 조심히 어디서 몬스터가 나올지도 몰라.
니
나왔다.
아, 친구가 사라졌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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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하지 마.
시벌! <laughs> 시벌 몬스터다.
아, 아, 우와, 우와,
젠장 몬스터가 존나 이상해. 야, 벅, 벅, 벅. 죽었다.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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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
우와, 아, 아, 아,
<laughs> 총을 쏘다니. 필살기. 이십사 연발.
아,
음, 장전.
아, 빠바,
완료. 우와, 우와. 피가 없다. 피가 거의 없다.
빠바바바, 빠, 빠,
이때라. 피했다. 야, 마지막. 뭐.
우와.
음, 드디어 괴물 죽였어. 여긴 어디지?
너 어디 있었어?
<laughs> 너 어디 있었냐고. 너.
나? 좀비한테는 도망쳤었어.
높은 곳에 올라왔다. 이건 뭐지? 떼긴가? 어, 안 떼진다. 안 떼지는다. 쿠키도 있는데 안 떼져. 오, 야빠. 연습을 다 했다. 흥, 활이 있군. 무기, 활을 주었다.
야, 내가 활 쏠게.
자, 네가 활했어?
뿅!
우엉, 안 돼.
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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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! 뿅! 내가 잡을 테니까 이제 네가 쏴. 어. 아, 나. 피를 흘려!
어디가 그 피를 닦을 만한 데가 없나?